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통령께서 오늘 신년 기자회견을 발표하였죠. 음, 아마 요번 신년 기자회견으로 인해서요, 음, 뭐 후폭풍으로 할까요? 빌라 가격이 앞으로 더 상승할 것 같은데요. 안 그래도 서울의 빌라 가격, 음, 뭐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서울 쪽에 빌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뭐 갑자기 뭐 이억 천, 이억 이천에도 어, 매수하겠다는 사람이 없었는데 갑자기 뭐 이억 오천에 뭐 사겠다, 뭐 지금은 또 삼억 주고 사겠다, 이렇게 좀 매수세가 많이 좀 붙은 것 같아요. 즉 서울의 빌라 가격이 지금 이제 상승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러한 현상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아파트에 대한 대체 수요 증가, 또 전세 가격 급등으로 아파트의 전세를 못 들어가시는 분들이 이제 빌라 쪽으로, 전세 수요 쪽으로 밀려 들어오니까 어, 이렇게 빌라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여기에다가 요번 기자회견으로 빌라 가격 상승에 아마 더 탄력을 받을 것 같아요. 요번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서 부동산 관련해서 핵심적 내용만 좀 압축을 해드리면요. 부동산 가격을 잡지 못한 것은 뭐 사실이다, 뭐 거의 뭐 인정을 하신 것 같고요. 어, 이러한 부분은 우리가 예측한 공급보다 수요가 더 초과됐기 때문인데, 그러한 원인은 시중에 풀린 유동성, 돈이 뭐 엄청 많이 풀렸지 않습니까? 뭐 저금리에 시중에 많이 풀린 유동성 자금이죠. 여기에 인구 감소 추세에도 불구하고 세대 분리가, 세대 분리가 뭐 육십일만 가구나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공급 부족으로 인한 주택가격 상승이 초래되었다는 거죠. 따라서 앞으로는요, 기존에 있는 수요 억제 정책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특단의, 여기서 중요한 거죠. 특단의 공급 확대 정책을 펴겠다는 겁니다. 뭐 관계 법령이나 뭐 절차 같은 것도 이렇게 생략할 만큼 뭐 파격적으로 주택 공급을 하겠다는 거죠. 그렇다면요, 뭐 한 가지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주택 공급을 파격적으로 서울에 하겠다는데, 그렇다면 수도 서울에 아파트를 대량으로 파격적으로 지을 만한 그러한 공급할 땅, 그러한 땅이 있나요? 그러한 택지가 있나요? 그렇죠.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시죠. 서울에 대규모 아파트를 지을 땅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아파트를 지어야 하는데 아파트를 지을 땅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그러면요, 어디에다가 아파트를 지어야 될까요? 뭐 기존에 있는 아파트 십오 층짜리 위에다가 또 십오 층을 짓나요? <laughs> 그렇잖아요. 어, 하늘에 아파트를 짓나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기존에 있는 건물을 때려 부으고 아파트를 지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아, 기존에는 아파트를 다 부수고 철거하고 짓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만만한 게 뭐다? 서울의 빌라라는 거예요. 뭐 이 층, 삼 층, 사 층짜리 건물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빌라들을 철거도 쉽지 않습니까? 또 보상금액도 크게 나갈 것도 아니고, 이처럼 오래된 빌라들을 철거를 하고 요 위에 짓겠다는 거죠. 그래서 공공재개발이 됐든 공공재건축이 됐든 여기에다가 빌라 주인이나 땅 주인들에게 인센티브 제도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본인의 땅을 내준다면 용적률이나 건폐율을 더 높여주겠다. 즉 용적률과 건폐율을 높여주면 땅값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땅값은 올라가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주택수를 뭐 용적률, 건폐율을 늘려주는 거니까 주택수를 많이 지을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역세권 개발, 신규 택지의 과감한 개발인데요. 요게 핵심이에요. 요런 식으로 해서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구정 이전에, 설 이전에 이제 대규모 주택 공급 대책을 정부가 발표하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어느 쪽에 빌라 가격이 꿈틀꿈틀 거릴까요? 제가 생각하는 점은 그래요. 발표할 거 아닙니까? 역세권 개발하겠다는 거죠. 준공업 지역 요거 하겠다는 거죠. 저층 주거지역 요 지역이라는 거예요. 역세권이고 준공업 지역이고 저층 주거지 요런 데 뭐 한다? 대규모 아파트를 짓겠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요런 곳에 공공기관이 주도해서 용적률과 건폐율을 완화시켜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또한 도시 규제 완화를 해주겠다는 거죠. 공사기간 절차도 축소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곳에 주택 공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해당되는 역세권 지역의 서울의 빌라들 가격이 안 그래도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보다 더 오를 것 같아요. 아마 설 이전에 발표하는 그런 내용에 따라서 구체화가 되면 아마 요 지역의 빌라 가격이, 요 지역의 빌라 매물이 또 싹 숨어들지 않겠어요? 그러면 매물 던지는 사람은 줄어들고 빌라를 사겠다는 사람이 증가되면 그렇잖아요. <laughs> 그러면 요 해당되는 지역의 서울의 빌라 가격은 물어보는 마다다. 지금보다 더 오를 가능성이 더 훨씬 증가되겠죠. 그리고 해당되지 않는 서울의 빌라라 하더라도 제가 보기엔 그래요. 또 시차를 두고 일 년, 이 년, 뭐 삼 년 뒤에는 덩달아서 뭐 빌라 가격의 키 높이 맞추기 요런 현상들이 일어나겠죠. 그 인근 지역의 빌라들 가격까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수도권 빌라도 또한 또 마찬가지죠. 서울에서 더 이상 거주하지 못하는 그런 빌라 거주자들이 이제 서울에서 벗어나서 수도권으로 또 넘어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서울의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 이루어지고 철거하는 시점이 되면 아마 수도권 지역의 그 빌라들도 가격이 뭐 시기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삼, 삼 년 뒤 요쯤 되면 아마 수도권 지역의 빌라들 가격까지 꿈틀거릴 수 있을 것도 같아요. 그렇다면 지방의 빌라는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은 어, 지방의 빌라 가격 상승 여파는 그다지 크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건 서울의 역세권을 중점으로 개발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방의 빌라 가격에는 큰 영향을 끼치기에는 좀 다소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뭐 광역시급 이상 해가지고 주택 공급 차원에서 빌라들을 쓰고 재개발을 한다. 그러면 지방의 그런 빌라는 좀 인기가 있겠죠. 하지만 지방의 모든 빌라들의 가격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굉장히 좀 위험성이 있어 보인다는 얘기예요. 어, 또 과거 저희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빌라 재미없다, 빌라 뭐 큰일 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서울이나 지방의 빌라들은 요러했겠죠. 음, 요러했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때요? 어, 양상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임대차 입법에 의한 전세 가격도 급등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지금처럼 법을 개정하여 대폭적으로 개발하겠다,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을 하겠다라고 하니 서울의 역세권 지역의 빌라 가격이 꿈틀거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처럼 부동산이라는 거는 살아있는 생물 같아요. 막 꿈틀꿈틀 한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대형 아파트가 재미가 없었지 않습니까? 소형 아파트가 인기가 있었죠. 그런데 코로나십구 이후에 지금 소형 아파트보다는 또 대형 아파트 쪽으로 매수세가 많이 붙었지 않습니까? 이처럼 부동산이라는 거는 항상 가격은 꿈틀꿈틀 한다는 거예요. 부동산은 똑같아요. 부동산은 움직이지 않는 동산. 부동산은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뭐가 움직인다? 부동산의 가격이 꿈틀꿈틀 움직인다는 거예요. 아무튼 부동산은 공부하기 어려워요. 과거에는 요랬는데 현재는 또 아니 왜 과거에는 요랬는데 현재는 왜 바뀌지? 요렇게 수시로 변화될 수 있고 수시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현명한 투자자라는 거는 상승과 하락, 또 상승과 하락, 요러한 박자를 잘 맞출 때 그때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강의 핵심을 말씀해 드리면 특단의 공급 물량 대폭 증가 발표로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뭐, 뭐 공급 폭증으로 뭐 폭락하네, 떨어지네, 또 안 떨어지네 이렇게 말하기 이전에 가장 확실한 거는 그 해당되는 역세권 지역의 서울 빌라 가격이 앞으로 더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돈은 돌고 돌아서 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부동산 가격 또한 아파트로 붙었다가 서울로 붙었다가 광역시로 붙었다가 지방으로 붙었다가 다시 서울로 붙었다가 아파트에 붙었다가 빌라로 붙고 또 아파트로 붙고, 부동산의 가격 또한 돈처럼 돌고 도는 거 아닐까요? 다만 이제 빌라 투자에 있어서 조심하실 부분은 부동산 시장이 혹시라도 안 좋을 때, 부동산 불경기가 다가왔을 때 아파트는 가격에 대한 하방 경직성이 있는 반면에 빌라 같은 경우에는 하방 경직성이 없다. 즉 부동산 경기가 좀이라도 안 좋으면 서로 팔고자 할 때 빌라의 매물이 더 확 증가된다는 거. 따라서 올라갈 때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급락할 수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은 꼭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